안녕하세요, 쿠마입니다. 이번에 서커스가 끝났죠? 그래가지고 다른 계정들은 카드 변신들 다 합성을 다 했는데 요 계정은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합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뭔가 좀 나오는지. 이 계정은 총 8캐릭이 있는데 서커스 기간 동안 열심히 녹화를 이용해서 편하게 다 돌렸습니다. 그래서 변신 쪽 관련된 거 일반은 <gasps> 아까 한번 했고, 고급은 616개, 희귀 22개, 영웅 1개, 영웅 3개. 이 중에 하나는 제 기억에 자연산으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나는 합성을 한번 해볼게요. 오, 2개, 오, 3개, 희귀 3개, 오, 하나, 둘, 셋, 넷, 다, 6개. 좋아요. 오, 뭐야? 뭔데? 3개 더 나왔고. 오, 3개? 뭐지? 희귀가 이렇게 많이 나오죠? 아, 아직 더 있어요. 3개, 아, 4개. 아, 여기, 오, 여기도 3개. 다 평타 이상인데? 녹차맛이 안 나와요. 오, 아이씨, 아, 뭔가 느낌 좋아. 2개, 1개. 한 페이지에서 최소 희귀 1개는 나왔어요, 지금. 오, 괜찮은데? 오? 뭐야? 이게 잘 나와, 희귀가? 그럼 여기서 영웅이 중복이 요즘 3개가 있으니까 중복 몇 개만, 뭐 최소 1개만 나와도 바로 전설 도전이니까 각자 돌려볼게요. 아, 빨강 중복 하나 주세요. 제발. 아, 하나 주세요, 중복.
빨간 맛, 빨간 맛. 오, 여기 좀 있다. 번쩍. 그렇다면 여기, 오, 빨간색 보여. 번쩍. 젠장? 아, 안 주냐? 아, 이제 4개 남았는데. <laughs> 한 번 더? 오, 좋아. 번쩍. 번쩍. 어? 한 번도 안 뜬다고? 빨간 맛, 빨간 맛. 휙. 야, 씨. 마지막. 마지막. 야, 씨. 죄덕광이야? 이렇게 기회가 많았는데요? 와, 씨. 좀 보상을 한번 받고 중복으로 나와주세요. 아, 창. 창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잠깐만, 파란 창 없잖아. 아이씨, 파란 창 없는 거 나왔네? 아이씨, 중복이 나와야지. 희귀 아직 몇 장 있어요. 빨간색 주세요. 합성해서 주세요. 여기 느낌 좋다. 우. 아씨. 좋다. 좋아. 어. 어? 야. 이 많은 기회 중에 한 번도 안 준다고? 장난하냐? 와, 씨, 희귀 많이 나올 때부터 그냥 첫 끝발이 개끝발이네. 와, 하나도 안 나왔어. 아, 보라색은 중복인 것 같죠? 야, 씨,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었네? 야, 씨, 마지막에 할게요. 와.
일반은 빨리빨리. 여기서부터 희귀 와 3개. 잘 나와. 희귀는 잘 나와. 무조건 최소 하나. 그지? 오. 야, 여기서 빨강 진짜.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뜨면은 잠깐만요. 변신을 먼저 하고 갈게요. 변신을 먼저 해야 돼. 아, 제발 여기서 전설 한번 나와주라. 가자. 가자. 보라색. 아이씨. 에이씨. 아, 쉽지 않네. 그러면 여기 이제 바로 갈게요. 오! 야, 씨. 빨강이 여기서 나오네. 야, 씨. 보상 받고요. 아니, 빨강이 인형에서 터지네? <gasps> 미쳤다. 야, 씨, 봐준다. 우선 갑니다. 인형. 필요한 전인 나와라. 보라색. 호로록. 안 주네. 와. 그리고 다 확정 받고 가죠. 야, 그래도 인형 떴으니까 뭐. 변신은 너무 아쉬운데. 야, 씨, 인형에서 영웅이 몇 개 나온 거야? 변신 한번 봐볼까요? 아, 저 신규였지? 네, 신규. 인형은, 오, 중복 한 번 더 나왔어요? 두 번 할 수 있어? 두 번 할 수 있네? 갑니다. 보라색, 보라색.
한 번만! 보라색 한 번만! 아씨, 요거. 역시 쉽지 않아. 아, 쉽지 않네. 그래도 횟수 채웠고, 성물은 큰 기대 안 하니까 바로바로 가볼게요. 아, 그래도 계정 중에서 여기가 그래도 인형어는 완전 상타 쳤다. 다른 데들은 안 나온 계정들도 수두룩한데 캐릭이 많으니까 이 기회 자체가 진짜 많아버리네. 오, 희귀 잘 나와요. 여기도 하나 나오나? 오, 두 개. 오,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나오나요? 안 나왔어요. 괜찮아요. 아니, 뭐 성물은 원하는 거 다 나와가지고 그렇게 기대하진 않습니다. 좀 때 되면 나오겠지, 약간 이런 생각? 성물은 여기서는 첫 번째 도전인가 보네요. 아, 여기서 설마 보라색이? 어? 보라색 많은데? 보라색이 하나, 둘, 셋, 세 개 있었는데 안 나오네. 아, 그래도 여기 많이 나왔다. 오, 오, 백업했어. 얘는 중복이고, 얘도 중복이고, 첫 번째였고, 인형도 6번 했고, 변신도. 아, 근데 여기 좀 아쉽다. 아씨. 아, 좀 아쉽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남은 계정이 있어요. 다른 것들은 제가 짬짬이 다 합성했는데 하나 더 남았어요.
전체 화면 하고 얘도 에바로 가서 얘는 7개죠, 7캐릭이거든요. 얘도 자동으로 퍼플녹화 이용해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7캐릭 다 돌렸고요. 얘는 인형이랑 식물은 합성이 떴어요. 얘는 3번, 네 번째에서 떴고 식물은 첫 번째에서 떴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있고 인형은 얘 있고 변신은 없고, 그래서 변신 바로 갑니다. 여기는 이 계정은 크게 신경 쓰지 않는데 은근 모든 게 좀 잘 풀리는 계정이에요. 한번 합성 가겠습니다. 참지 않고 망설이지 않고 바로. 보라색. 느낌 좋아. 보라색, 보라색. 아씨, 보라색. 아씨, 있었는데. 너무 서운한데? 아씨, 아쉽다. 아씨, 다음엔 뜨겠지. 그리고 조만간 TJ 주지 않습니까? TJ에서 뜰 거라 믿습니다. 언젠간 뜨겠지. 여기는 크게 보지 않고 그냥 쫙쫙쫙쫙 갈게요. 어차피 다 원하는 건 다 나와가지고. 몇 개나 나올까? 아까 그 계정에서 3개 나왔는데 여기도 하나라도 나와줘라. 오, 하나! 좋아요. 하나 나오면 나이스지. 뒤에가 저거 있죠? 오, 많은데? 빨간색? 2개. 2개인데 여기서 딱 나오네. <laughs> 라스트. 아하, 안 나왔고요. 홍물도 뭐 이게 있어서 그렇게 간절히 원하진 않는데 그래도 나오면 좋으니까.
몇 개 나올까? 오, 2개. 하나, 둘, 세 개. 하나, 하나. 와, 여기서 영웅 하나 나오지 않을까? 뚜루루뚜뚜뚜 뚜루루뚜뚜. 아이고, 안 나오는구나. 아쉽네. 보상 받고 또 한 번 더. 안 나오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발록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정도면은 뭐 여기도 평타 쳤죠. 콘, 인트, 좋았어. 얘는 중복일 거예요. 얘도 중복이고 얘는 없는 것 같던데? 그치. 시대, 분회, 물방. 오, 190 만들었다. 처음으로 방어 190 만들었습니다. 오, 와, 씨. 강력해졌어. 아, 이 불대가 없었구나, 여기는. 인형은, 어? 오, 인형 홍보할 수 있는데? 해볼까? 자! 가자! 까비. 오, 그래도 회차 좀 채웠는데, 여기는 없고요. 뭐 받고 끝났다. 확실히 서커스 같은 이벤트에서는 캐릭이 많은 캐릭터가, 아니, 캐릭터가 많은 계정이 얻는 게 많네요. 제가 캐릭 3개짜리 2계정, 6캐릭짜리 2계정이 더 있는데 걔네는 영웅이 뭐 한두 개? 합성해서 한두 개, 그리고 그 사냥하면서 나온 카드팩 갔을 때 하나 정도씩 나왔나? 제 기억에? 짬짬이 카드는 다 까가지고 좀 기억이 확실하진 않아요. 근데 얘네는 그래도 이 계정은 아까 인형에서 영웅들 몰려서 나왔고, 얘는 뭐 좀 조금씩 조금씩 골고루 나왔고 뭐 그랬네요.
이번 서커스에서 얻은 카드로 합성은 여기서 끝났고, 다음에 좀 더 재미난 영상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안녕.